팬분들 오늘 진짜 기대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 비가 오는 날에 풀숲에 모시기가 벌어져 있는데 이 모시기가 정말 대박적인 거예요. 오늘 콘텐츠는 일단 미스테리예요. 미스테리. 그래서 거기를 들어가려면 풀을 비면서 들어가야 돼. 그래서 제가 낫을 하나 샀어요. 굉장히 길어요. 이게 얼마나 날카로운지 한 번만 보자. 로또 1등 당첨된 거 한번 잘라볼게요. 자, 일단 날카로운지 한번 볼게요. 와, 존나 날카로워. 자, 일단 도착을 했고요. 여기 양옆을 보니까 지금 옥수수가 굉장히 많네요. 지금 이곳에 비행기도 한 대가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고 5톤 트럭들도 이제 버려져서 방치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싹 다 제가 좋아하는 밀리터리라고 합니다. 밀리터리. 근데 그게 2008년도부터 버려져 있대요. 2008년. 일단은 이거를 제가 발견을 하면은 가져가려고요. 이제 시청에 신고를 하고 이제 이게 주인분이 계시는지 일단 그거 확인하고, 일단 내가 뻥치는 게 아니니까 사진을 보여줄게요. 사진. 지금 여기를 찾아야 돼. 와, 이 차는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거냐? 와, 그리고 비행기 사진 08년도 인공위성 사진이래. 08. 그리고 가장 최근이 2018년도 트럭 2대 이렇게 다른 사람이 사이트에 올린 거를 갖고 온 거예요. 이거 지금 사진상으로 우리가 추측을 해보자고요. 강 앞쪽에 트럭 2대, 여기 앞에 강, 그 다음 여기 뒤에 산. 바로 찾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명탐정 온난 바로 갑니다. 일단은 이 앞쪽에 강이 있으니까 강 따라서 쭉 이제 왔다 갔다 하면 금방 찾아. 도로가 있네. 이곳이 바로 델롬 대리요. 일단은 길 따라서 조금 앞으로 왔는데 여기 기운이 되게 뭐 음산하네요. 와, 근데 풀이 나보다 키가 크냐. 와, 마치 윽박아 일로와 일로와 너 죽여줄게 하는 것 같아. 옆에서 진짜 이상한 괴생명체 튀어나올 것 같아. 어야야야. 아이씨, 아이. 아, 풀을 때려야 되는데 우산 때렸네. 나 그냥 지금 나 길 있는 데 있죠. 이 길 있는 데로 가는 거예요 그냥. 뭐야 씨발 저기. 야, 애들 여기 자연인 사나봐. 물통이 있어. 말통 큰 거. 여기 개목줄 같은 거 있지. 개목줄 여기 따다다다다다다다. 여기 이 동네 이상한데?
역시 이상한 데에는 이상한 놈이 와야지. 일단은 사진상의 풍경 가까운 데가 이 앞쪽인데, 아 씨발 형님들 나 찾았다. 여기 중간 부분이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다. 역시 명탐정 응난. 자, 일단 우리는 여기 있죠. 오, 여기 중간을 한번 봐보자. 여기 중간. 야, 사진상으로는 여기 아니냐 여기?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이게 바로 나란 남자! 짜잔! 여기 앞쪽에 카메라 중간에 차 한 대 있고, 그 다음에 짜잔! 이쪽에도 한 대 있습니다. 와, 일단 가까이 가서 구경을 한번 해보자. 와, 개쩐다. 아니, 카메라에 다 담기지가 않아. 군용 트럭은 군용 트럭인 것 같은데. 오케이, 길을 한번 만들어 보자. 천천히, 천천히. 아, 문은 잠가놨어. 여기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 있고 타이어가 이렇게 있는데요. 와, 타이어가 진짜 존디어 트랙터보다 훨씬 더 커요. 여기는 유리가 지금 깨져 있어. 잠깐만, 여기까지. 손 조금 집어넣었는데 누가 손 잡아 당길 것 같아. 무서워요. 이 앞쪽에 또 뭐가 달려 있습니다. 군용이니까 번호가 써 있을 거 아니야, 번호. 아, 근데 번호가 안 써 있는데? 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진짜 유리에 총 맞은 거야? 한 방, 두 방? 오케이, 일단은 이 차는 여기까지만 보고 뒤에 한 대가 더 있어. 와, 이 차는 잘 보인다. 존나 잘 보여. 완전 옛날 거야. 오, 계단도 위로 올라가는 계단도 있어. 일단 얘도 타이어가 굉장히 큰 편은 큰 편인데 아까 거보다는 일단 작아요, 여러분들. 아니, 상태가 미치도록 좋아. 그러니까 유압이 그대로, 유압 맞나? 유압이 그대로 있는데? 아, 근데 형님들 봐봐요. 혹시 제 엔진룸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거 무슨 뭐 탱크는 아닌데 뭐 프로펠러 같은 게 엄청 크네. 자, 여기도 올라가는 데가 맞나봐. 평평해, 판판. 뭐라고? 화학물질 제거하는 특수 차량이라고 이게? 저 차량에 온갖 유해물질 많을 텐데. 나 그걸 왜 이제 말해, 쓰발라마. 나 지금 이 차 만지작거리고 올라왔는데 그럼 내가 지금 내 몸에 화학물질이 묻었다는 거냐?
아니, 스타일만 보면은 러시아 거 같은데? 팬분들, 내가 알려드릴게. 나카무라 형님이 알려주셨는데 역시 형님은 전문가는 달라. 그러니까 우리 조셉 나카무라 형님이 개인이 나라 땅을 빌려서 여기다가 갖다 둔 거래. 역시. 그리고 여기 지금 총알 자국이 있고 핸들이 지금 가운데 있어요. 오, 전쟁에 참여했던 것 같은데? 오, 대박이네. 아니, 주요 물품은 다 빼간 것 같아. 막 시트 같은 거를 다 빼놨어요. 뭐 중요한 거는 하나도 없네. 내가 봤을 땐 이 엔진이 저거야. 봐봐. 봐봐, 여러분들 봐봐. 오, 깜짝이야! 씨! 야, 나 카메라 돌렸는데 내 얼굴이 왜 나와? 오, 씨, 귀신 나온 줄 알았네. 잠깐만, 카메라 돌릴게. 카메라 왜 안 들어갔냐? 손에 물 묻어서 그런가 봐. 씨, 내 얼굴 보고 놀랬네. 내가 봤을 때 이거 엔진 조금만 손보면 시동 바로 걸릴 것 같아요. M977 엔진이라고? M977 검색을 해볼게요. M977? 아, 잠깐만. 이 차가 이거라는 거 아니야? 얘는 형님들이 말씀한 애들이 말한 게 맞네. 타이어가 얼마나 하냐면 이걸로 표현해 드릴게요. 와, 타이어가 여기서부터 여기 몇 센치냐면 하여튼 60cm 넘어. 오케이. 일단은 이 차가 제 손에 안 들어와도 저는 그냥 영상 한번 찍었다고 만족하겠습니다. 일단 제 능력을 좀 벗어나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형님들 가지세요. 만약에 주인분이 없으면. 자, 일단 옆구리로 가보자고. 옆구리가 여기 두 개가 있고, 페인트통 있어. 아, 씨발, 해외 유튜버들처럼 이런데 좀 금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여기 위에 한번 마지막으로 올라가 보자, 우리. 오, 여기 뭐라 써있네. C8, C88. 숫자 뭐라고 써있고, 얘도 있고, 엔진, 와, 엔진 빨간색 뭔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뭐 멋있는 영어가 써있네요. 오케이, 지금 여러가지 각도로 다방면으로 샅샅이 한번 봤는데 정확하게 이 차량이 어디서 언제 어떻게 사용되는지 모르겠고 차주인분이 계실 수도 있고 뭐 안 계실 수도 있고 합니다. 근데 공무원분한테 전화는 해놨고 오늘 확답을 못 준다 하니까 내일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행기는 드론이 없으면 진짜 그냥 잠깐 보다가 못 찾을 것 같은? 근데 드론도 함부로 띄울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드론은 드론 전문가분들 있죠, 여러분들. 드론 형님들 초대해가지고 해보자. 아니, 방금 버퍼 걸렸을 때 이거 뭐야?
오, 방금 버퍼 걸렸을 때, 와, 씨발 귀신인데? 와, 엄마? <laughs> 와, 근데 이래도 잘생겼네. 오, 이래도 잘생겼네. 와, 역시 얼굴이 다 했다. 와. 아니, 오늘 내가 여기서 귀신 되는 거 아니요? 작약꽃이라니, 너 말넘심.